오늘은 셰도우파이트2 한번 해봅시다. 이게 1억 다운로드를 넘었더라고요. 상상할 수 없는 수치인데 1억이라니. 소리가 조금 작네요. 왜 시작이 안 되냐? 야, 빨리 시작해라. 뭘 또 다운받는데요? Some contents missing. 한국어 패치를 해주는구나. 어이, 죽이는데 이거. 요, 대단한데? 어떻게 했지? 사용자 환경에 맞춰서 언어팩을 다운받아 주는 것 같아요. 대단해. 대단해. 요, 끝내준다 이거. 육신이 없는 것 같군. 그냥. 오, 부드러워. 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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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윷? 야. 제자가 이름이 켄지야. <laughs> 겐지야, 겐지. 죽었어, 넌 오늘. 어이구. 어이구. 어떻게 방어하는 거야? 뒤로 하고 있으면 방어인가? 죽어, 죽어, 이놈아. 야, 공중에 뜬 거를 그냥 주먹으로 내려버리네. 너무했잖아, 이거. 점프하면 죽는 거네. 너무한다. 점프하면 죽는 거네. 벡터 그래픽을 썼나? 굉장히 부드럽네요. 1억 다운로드 할만하네. 오토가드가 되나? 오토가드가 되는구나. 방향키를 가만히 있으면 오토가드가 되는 필살기 같은 거 있네. 하단도 오토가드가 되네. 가만히 있으면 되는구나, 그럼. 뒤로 돌아가네. 난 가만히 있을 거야. 때려봐. 허이짜, 허이짜, 허이짜. 어이구. 공중에서도 가드가 되는. 어이구, 업어치기도 있네. 요. 죽어, 죽어, 죽어 있네. 어퍼컷 뭐 이런 기술도 있나?
이기면 엽전을 주나 보네요. 아, 무기도 있구나. 오, 그냥 치고박는 게 아니야. 칼 50원. 오, 한글 번역이 뭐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겠다. <laughs> 이게 섀도우 생이 이게 좀 애매하게 생겼다. 아, 이게 호위무사인가? 내가 어디 있는 거지? 그냥 뭐 결투만 누르면 돼요, 무조건. 아, 이게 적이구나. 여긴 신이다. 아, 적 이름이 신이구나. 오, 왜 이렇게 많아? 아, 얘가 신이구나. 오, 배경도 있어. 오, 멋있어. 근데 무기 쓰는 법은 안 알려주나? 뭐 피가 튀기고 이러진 않네요. 애들도 즐길 수 있도록. 너무 약하군. 뭐야, 라운드 2도 있어? 한 번 이기면 그냥 지나가지. 그냥 생각 없이 막 즐기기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아무리 그림자 상태라고 해도 적하고 나하고 색깔이 조금 달랐으면 좋겠어. 그럼 그림자의 맛이 좀 없어질라나? 구별이 안 되는 건 아닌데, 발밑에 이렇게 발밑에 표시가 있으니까. 그리고 내가 뭔가 이 기술을 성공적으로 입력했을 때는 그 기술의 command를 이렇게 화면에 뿌려주면 유저가 게임을 하면서 배울 수가 있겠죠. 또 봅시다. <laughs> 또 봅시다. 뭐야, 또 봅시다. 지나가면 어떡해. 싸워야지 계속. 너무, 너무 신사적인데. 아니요, 물론이지. 토너먼트에서 싸울 수 있다. 아, 링스를 선택할 수 있는데, 아, 돈이 없어서 나중에. 불가능. 쉬움. 몽키야. 배경도 부드럽게 잘 만들었네요. 나는 칼 있어. 넌 칼 있어, 칼. 어? 칼이야, 칼. 칼은 어떻게, 요것만 이기겠네, 요것만.
사실 뭐 command에 크게 신경 안 쓰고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오락실에서 옛날에 그 누구야 철권 할 때 에디 하듯이 그냥 막 버튼 막 누르면 막 나가는 그런 거. 솔직히 조작감 좋다고는 말 못 하겠는데 게임이 다른 격투 게임이라면은 이제 하지 않을 만큼 쉽다고 해야 되나? 이놈이 쉽다고 하자마자 날 저격하네. 죽어 이놈아, 죽어 이놈아. 밀어지는 연출도 있고. 이게 3D spine 같은 걸 쓴 것 같아요. Spine을 쓴 것 같아. 센세이. 오, 이 기술을 이제 가르쳐주기 시작하는구나. 처음부터 한 개 알려주지 그랬나? 밑으로 발 2개. 갑자기 존댓말이야 선생님. 좋아 좋아. 흡, 흡. 오, 흡, 흡. 다른 게임 같으면 이거를 처음에 알려줬을 텐데 안 알려줬던 게 오히려 좋았던 것 같아. 무기를 좀 사볼까? 돈도 좀 모았으니까. 흡, 흡, 흡. 너클. 아, 이게 무기에 따라서 기술이 달라지네요. 뭐 사과 자르기 칼은 그건가? 커터, 뭐 그건가 그거? 후레쉬 닌자인가 뭔가 그건가? 오, 이건 짱 좋아 보이네. 출혈. 뭐 이 정도밖에 없네. 공격력, 방어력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런 건 별로 좋지 않아. 프리 무료 보석 받기 제한을 완료하고 많은 무료 보석을 받으세요. 동영상 감사하고 무료 보석을 한 개 받는다. 제한을 완료하고 Upgrade your style to level 10 in Final Fantasy. 파이널 판타지 애들 Load of level, 로드 모바일 받고 이걸 해라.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디테일하네. 설치하라가 아니고, 설치하라가 아니고 이게 탭조이에서 하는 건가?
탭조이에서 하는 건가? 그러니까 그냥 게임을 설치하는 게 아니고 이제 실제로 이거를 좀 해봐야 된다거나 뭐 레벨업을 좀 하는 일정만큼 해야지만 이걸 받도록 만들어놨어요. 좀 희한하네. 온라인 레이드 연결. 이건 뭐야? 아무것도 안 돼. 모르겠다. 보석 상자. 장비싸. 보석은 이제 상점에는 항상 무료를 먼저 보도록 해놨네요. 무료가 먼저 보이니까 유저가 이제 캐시를 사기 전에 무료를 먼저 볼 수 있는 거야. 복구는 뭔지 모르겠네. 안 사? <laughs> 동영상을 보거나 제한을 무료 보석을 받도록 하세요. 원거리 무기를 해결하려면 링스에게 승리해야 된다. 마법을 해제하면 어디에 승리해야 된다. 이제 목표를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유저에게. 투구는 또 그래픽이 있네. 이것도 미리 입어볼 수 있겠지. 부킹 누르고. <laughs> 회복. 갑옷도 있어. 요 섀도우만 나오는 것 치고는 굉장히 퀄리티가 높네요. 모탈 컴배트 생각도 좀 나고. 원거리 무기, 마법, 보석, 프리, 무기. 아, 이 롤링 되네. 요, 참 이런 UI 잘 만들었다. UI가 끝난 게 아니라 롤링이 되기 때문에 유저로 하여금 계속 뭔가를 선택하도록 만들어요. 롤링 UI 좋다. 돈을 이렇게 누르면 돈, 싸우려면 에너지가 필요해. 보석. 아니, 다른 창에 있다가 보석 누르면 보석 창이 열리고, 돈 누르면은 보석 상자 열리고. 이 플러스는 뭐지? 플러스 눌러도 보석이야. 다 보석 사라 이건가? 보석도, 아, 코인 더미가 있구나. 근데 왜 코인 더미를 안 보여줘? 보석부터 보여줬지. 무조건 저걸 보여주게 돼 있네. 제일 비싸기 때문에 그런가? 경험치. 복구는 뭐지? 복구는 뭔지 모르겠다. 메뉴가 열리는 것도 좋고, English도.
피니시. 나중에 안 한다고. 구글 플레이 사운드 트랙. 사운드 트랙 뭘 다운받아 사라는 건가? 괜찮아. 뒤로 가기를 이용해서 도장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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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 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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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자. 이게 도장, 이게 월드 맵. 발열은 좀 있네요. 그래도 갤럭시 노트 3인데도 굉장히 부드럽게 돌아가네. 밑에 이건 뭐지? 밑에 이건 슬라이드 할 수 없나? 이건 뭐야? Underworld. <laughs> 4차원 존재는 이길 수 없대요. 박살나지 뭐, 까지. 무섭게 생겼네. 나 칼 있어 임마. 어? 나 칼 있어, 칼 있어. 자식아. 아, 칼 있어. 어이구야, 엄청 아프다. 나 칼 있어. 와, 막아도 데미지 들어와. 어? 나 임마 하단 거두기만 하면 이길 수 있어. 어우씨, 데미지 들어가지도 않네. <laughs> 꽥. 꽥 죽었다. 예. 너무 강하다. 응? 딴지 걸기. 야, 데미지가 들어가지도 않아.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저도 도전과제를 성립하네요. 일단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잘 만들었네요. 좌우로도 스크롤이 되는구나. 오, 왜 이건 또 몰랐지? 이 장을 열기 링스에게 승리해야 합니다. 그치. 쇼군. 아, 이게 하나의 장이군요. 월드맵에 딱히 뭐가 다른 게 있는 건 아니고. 아니면 생길 수도 있겠지. 동영상 보고 광고 보고 보석 얻기. 이 정도로 합시다.